오십 대가 되면 어느 정도 안정감이 생기겠지라는 생각, 우리 모두 해보셨죠? 저축도 꽤 하고 집도 마련하고 아이들 교육비도 어느 정도 마무리되어 간다고 느낄 때쯤. 하지만 현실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제가 만난 한 오십 대 중반의 분은 이렇게 말했어요. 현금도 있고 집도 있지만 은퇴 후 내 생활비를 메울 수 있을지 불안해요. 그분만의 이야기가 아니더군요. 막상 은퇴하고 나면 생각지도 못한 상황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상했던 자산이 은퇴 후에도 지속될 거라 믿었지만 현실은 빠르게 닥쳐오는 생활비 압박, 예상치 못한 의료비, 그리고 생각보다 긴 노후의 삶이었습니다. 오늘은 은퇴를 준비하며 놓치기 쉬운 부분들, 그리고 은퇴 후 겪게 되는 현실적인 문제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은퇴를 앞두고 계신 분들에게 공감과 교훈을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본문 은퇴 후 비참한 현실을 막기 위해 필요한 세 가지 시선. 일. 은퇴 후 생활비 생각보다 더 많이 든다. 먼저 은퇴 후에도 생활비는 줄지 않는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한 사례를 들어볼까요? 김 씨는 은퇴 후를 대비해 오억 원의 자산을 모았습니다. 하지만 월 이백만 원씩 쓰면 이십 년은 살 수 있겠지라는 계산은 큰 착각이었어요. 물가 상승, 예상치 못한 지출로 인해 자산은 점점 빠르게 줄어들었습니다. 특히 건강 문제로 인해 매달 오십만 원의 약값과 치료비가 추가되면서 생활비 부담은 더 커졌습니다. 은퇴 후엔 의료비와 같은 고정 비용이 반드시 더 들어갑니다. 교훈 은퇴 후 예상되는 생활비는 단순 계산으로 끝낼 수 없습니다. 보험이나 건강관리를 미리 준비하고 소득을 창출할 수 있는 구조를 마련해 놓아야 합니다. 이. 사회적 고립과 의미 없는 시간의 늪. 은퇴 후 가장 큰 적은 외로움이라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박 씨의 사례를 살펴보죠. 평생 대기업에서 근무하며 바쁜 일정을 소화했던 박 씨는 은퇴 후 자신만의 시간을 만끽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해야 할 일이 없었고 함께했던 동료들도 하나둘 멀어져 갔죠. 심지어 가족들조차 각자의 일상에 바빠서 박 씨와 보낼 시간이 부족했습니다. 이런 고립감은 그를 점점 우울로 이끌었습니다. 교훈 은퇴 후 시간을 어떻게 보낼지에 대한 계획은 자산만큼이나 중요합니다. 취미활동, 봉사, 혹은 소규모 사업 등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낼 방법을 미리 고민해야 합니다. 삼. 불안한 소득 구조, 생각보다 긴 노후. 마지막으로 은퇴 후 소득 부족의 문제입니다. 정 씨는 퇴직금 이억 원과 월 연금 백오십만 원으로 노후를 계획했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길어진 수명으로 칠십 대 후반부터 자금이 빠듯해졌고 결국 생계를 위해 작은 카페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습니다. 체력이 약해진 상태에서 일을 하는 것은 쉽지 않았지만 생활비를 충당하기 위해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은퇴 후의 진짜 현실을 직시하라. 은퇴 후 삶을 제대로 준비하지 않으면 오십 대 이후는 불안과 후회의 연속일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여러 전문가들이 강조하는 은퇴 준비의 핵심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나만은 괜찮겠지라는 막연한 생각에 빠져 준비를 미루곤 합니다. 이번 칼럼에서는 오십 대에 반드시 알아야 할 은퇴 후의 현실과 이를 준비하기 위해 해야 할 구체적인 방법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예상보다 길고 치열한 노후. 은퇴 후 노후가 얼마나 길어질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현재 육십 세 기준 기대 수명은 남성이 약 팔십삼 세, 여성이 약 팔십칠 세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입니다. 사례 준비 부족으로 불행해진 노후. 김모 씨 오십오 세는 삼십오 년간 중견기업에서 근무하며 착실히 저축해 사억 원을 모았습니다. 그는 퇴직 후 생활비로 월 이백만 원만 쓰면 충분할 거라 생각했지만 오 년 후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예상보다 길어진 수명과 의료비 상승, 그리고 투자 실패로 자산이 빠르게 소진된 겁니다. 결국 그는 육십이 세에 구직시장에 뛰어들어 아르바이트를 전전하게 됐습니다. 전문가 의견 은퇴 준비는 단순히 자산 규모를 확보하는 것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노후의 길이를 정확히 예측하고 자산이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물가 상승률과 의료비 상승 등 현실적인 변수를 반영한 계획이 필요합니다. 이. 자산보다 중요한 현금 흐름. 은퇴 후에는 얼마를 모았느냐 보다 얼마를 꾸준히 벌어들일 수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퇴직 후 가장 흔히 마주하는 문제 중 하나는 예상치 못한 지출입니다. 자산은 있지만 현금이 부족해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죠. 사례 연금에만 의존하다 위기에 처한 사례. 박모 씨 오십구 세는 퇴직 후 국민연금 월 백오십만 원과 개인연금 오십만 원, 그리고 퇴직금 삼억 원으로 노후를 준비했습니다. 그러나 은퇴 후 자녀 결혼, 부모 병원비 등의 예상치 못한 큰 지출이 발생하며 자산이 빠르게 소진됐습니다. 현금이 부족해지자 박 씨는 퇴직금을 담보로 대출까지 받아야 했습니다. 전문가 의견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유지하려면 연금 외에도 추가적인 소득원을 확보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소규모 창업, 부동산 임대, 배당 수익 등 다양한 방법으로 현금을 꾸준히 확보하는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삼. 은퇴 후 삶의 목적을 다시 설정하라. 은퇴 후 무엇을 하며 살 것인가? 이 질문은 단순한 취미 활동을 넘어 삶의 방향성과 행복을 결정짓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은퇴 후 아무리 많은 돈이 있어도 삶의 목적을 잃으면 공허함과 우울함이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사례 목표 없는 은퇴가 가져온 공허함.
조모 씨 육십이 세는 퇴직 후 삼 년간 골프와 여행을 즐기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점점 흥미를 잃고 하루 종일 티비를 보거나 인터넷만 하며 시간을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돈이 있어도 내 삶이 너무 공허하다고 토로했습니다. 전문가 의견. 은퇴 후의 삶은 돈뿐 아니라 삶의 가치와 목적을 명확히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원봉사, 지역사회 활동 혹은 새로운 배움의 기회를 통해 삶의 의미를 부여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 현실적인 은퇴 준비를 위한 세 가지 팁. 일. 생활비와 예상 지출을 철저히 점검하라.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자신의 생활비를 꼼꼼히 점검하는 겁니다. 은퇴 후에도 기존 생활 수준을 유지하려면 매월 얼마가 필요한지 구체적으로 계산해 보세요. 의료비, 자녀 지원, 여행 경비 등 추가적인 지출도 고려해야 합니다. 이. 안정적인 소득원을 확보하라. 연금만으로는 부족할 가능성이 큽니다. 은퇴 후에도 꾸준히 수입을 창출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세요. 프리랜서, 컨설팅, 임대사업 혹은 투자, 배당처럼 적은 노동으로 소득을 창출할 수 있는 방식을 모색해 보세요. 삼. 시간 사용 계획을 세워라. 은퇴 후 시간은 자산만큼이나 중요합니다. 취미활동, 봉사, 혹은 새로운 배움 등 은퇴 후에도 시간을 유용하게 보낼 수 있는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오. 은퇴 후 삶을 바꾸는 핵심 전략. 사례. 성공적인 은퇴 후 삶을 살고 있는 박씨. 박씨 오십팔 세는 퇴직 후 삼 년 동안 여행과 취미 활동을 즐기며 여유를 만끽했습니다. 이후에는 작은 카페를 열어 소소한 소득을 얻으며 새로운 사람들과 교류를 시작했습니다. 그는 은퇴 후에도 나를 필요로 하는 곳이 있다는 것이 삶의 동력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전문가 의견. 성공적인 은퇴 후 삶을 위해서는 새로운 도전과 배움이 필요합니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입니다. 작은 일이라도 꾸준히 배워나가며 자신을 성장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 오늘부터 준비하라. 은퇴는 누구에게나 찾아오지만 준비된 사람과 준비되지 않은 사람의 삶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지금 당장 자신의 은퇴 계획을 점검하고 부족한 부분을 채워 나가세요. 생활비 계산, 안정적인 소득원 확보, 삶의 목적 설정이라는 세 가지 축을 명확히 잡는다면 은퇴 후에도 안정적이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오십 대 은퇴 준비를 미루지 마세요. 은퇴 후 비참한 현실을 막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지금부터 철저히 준비하는 것입니다.